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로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예전에 방문했던 북한, 사실 뭐 평양이죠. 평양 말고는 잘 안 보여주니까 평양에 다녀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난번에 제가 탈북민에 관해서 영상을 올렸는데 혹시 그것을 보신 탈북민들이 뭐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런 소리를 하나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, 뭐 제가 드리는 말씀이 그렇게 크게 틀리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민간인의 북한 방문은 2000년 소위 평양 정상회담 이후 많아졌습니다. 그렇다고 뭐 아무나 가는 건 아니고요. 통일부의 허가를 받아야지 우리가 갈 수가 있습니다. 그 전에도 북한을 방문하신 민간인들은 있습니다. 문익환 목사님도 다녀오셨고, 임수경 씨도 다녀오셨고, 그 다음에 그 유명한 작가 황석영 씨도 다녀왔습니다. 황석영 씨는 거기 가서 그 커다란 운동장에 북한 주민 한 10만 명을 모아놓고 남한은 아직 미제국주의자의 식민지다 라는 이제 발언을 해서 서울로 돌아온 이후에 그 보안법에 의해 가지고 수감 생활까지 하셨습니다. 그때 그분이 방문 수기를 쓰셨는데 그 문구 중에 하나가 거기도 사람이 살고 있었네 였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 이제 어떤 부정적인 인상을 가지고 있는 걸 그렇지 않다. 거기도 사람이 사는 데다 라는 이제 타이틀을 붙였겠죠. 물론 황석영 씨가 그걸 직접 붙였는지 신문사 편집인이 그걸 붙였는지 모르지만은 저는 수기는 굉장히 재밌게 읽었지만은 그 제목에 대해서는 좀 잘못 달았다라는 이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사람은 생존력이 뭐 개미가 제일 강하다, 또는 동물 중에서 또는 쥐가 제일 강하다 하지만은 생존력이 가장 강한 그 생명은 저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우리 다큐멘터리 필름을 통해서 보면은 그 시베리아 오지에 가면은 뭐 영하 40도, 그래서 더운 물을 확 부었는데 땅에 떨어지면서 얼음으로 떨어지고 얼음 소리가 나게 떨어지고 뭐 그런 데서도 사람은 삽니다. 제가 미국에서 제일 더운 지방에서 5년 살았는데 우리 기준으로 40도가 여름에 1년에 100일이 넘습니다. 그런데도 맨 처음에 가서는요, 정말 밖에 나갈 수가 없더라고요. 죽겠더라고요. 근데 좀 지나고 나면 다 삽니다. 당연히 북한도 사람이 사는 곳이죠. 뭐 우리가 사람 못 사는 데라고 했습니까? 네, 아무튼 얘기가 좀 길어졌습니다. 그 평양을 방문하려면은 말씀드린 대로 이 방문 증명서, 일종의 여권, 이걸 통일부로부터 받아야 됩니다. 이걸 받아야지 이제 들어가는 거고, 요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요게 이제 저예요. 전데 이게 소위 말해서 평양 시내에 있는 개선문입니다. 예, 거기서 찍은 거, 예, 그거를 잠깐 소개해 드렸습니다. 제가 먼저 방북을 하게 된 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기는 2005년 6월 초입니다. 그러면 벌써 15년이 지났지요. 그러면 아, 옛날에 다녀왔구나. 그 말씀은 맞습니다. 그런데 무슨 일이 있었나 하면은 2008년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은 금강산 그 관광을 갔던 박영자 여사가 그 북한군 초병에 의해 가지고 피격 당합니다. 그래서 돌아가셨죠. 그거에 대해서 우리 정부가 사과해라 그런데 북한이 사과를 안 했어요. 그러니까 금강산 관광과 개성 관광이 중단이 됐고 그 이후 민간인 교류는 거의 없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민간인 방북이 허용된 말미에 제가 다녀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거기 가게 된 계기는 대북 지원 그 민간단체에서 북한에다가 수액, 그러니까 링거죠, 링거 공장을 세워줬습니다. 그 준공식을 하러 간 겁니다. 그래서 대규모로 갔어요. 그래서 그 3박 4일이었는데 그 비용이 250만 원이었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 저는 가고 싶지 않았어요. 근데 사람이 모자랐던 모양입니다. 그래서 그 단체에 깊은 관련을 맺고 있는 제 지인이 한번 다녀오면 어때? 해서 좀 망설이다가 냈습니다. 그게 250만 원이거든요. 이건 뭐 유럽 가는 것도 아니고 북한 가는데 무슨 250만 원을 받나라고 생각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그게 입국비입니다. 너희들 저 북한 와서 한번 보고 싶지? 그러면 돈 내. 그래서 실비용을 빼면은 실비용은 한 100만, 비행기 값까지 합쳐서 100만 원도 안 되겠죠. 그러니까 150만 원은 뭐 노동당으로 들어가겠죠. 그걸 알면서도 이제 갔습니다. 이 대북 지원 민간 단체는 북한 당국으로부터 그 당시에 우리나라 민간단체 중에서 제가 알기로는 가장 신뢰를 받는 단체였습니다. 그 얘기는 어떤 조건을 붙이지 않고 지원을 많이 했다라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그 방북하는 것도 대부분의 민간인 방북은 김포나 인천에서 비행기를 타고 북경에 가서 북경에서 다시 고려항공, 북한의 국적선인 고려항공을 타고 평양 순안비행장으로 가는 코스입니다. 그런데 이 단체가 신뢰를 받고 있기 때문에 또 그 방북하는 인원도 많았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직행으로 갔어요. 전세기를 띄워가지고 직행으로 갔습니다. 저는 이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민간인 방문에. 전 이건 굉장히 그 북한 당국이 호의를 베풀었다고 하는데, 왜냐하면은 그렇게 될 경우에 우리가 국적선을 타고 순안비행장으로 곧장 들어갈 경우에 북한이 손해보는 것이 북경에서 평양 순안비행장 고려항공을 타야 되는 비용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허락해 준 거는 이 단체에 대한 굉장히 신뢰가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저는 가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했는데, 저는 뭐 비판적으로 보거나 또는 뭐 평가하러 간 게 아니라 말 그대로 한번 관찰하려고 갔습니다. 직접 한번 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가면서 여러 가지 제가 들은 얘기가 있기 때문에 가기 전에 세 가지를 결심했습니다. 저는 앞으로 혹시 방문하실 기회가 있는 분들도 제가 드리는 말씀을 좀 귀담아 들으셨으면 합니다. 첫째, 말을 적게 한다. 말을 아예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저는 말을 굉장히 적게 했는데 거의 마지막 순간에 한마디 잘못했다가 북한에 억류당할 뻔했습니다. 그 얘기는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말을 적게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사진을 안 찍는다 했어요. 그래서 카메라를 아예 안 가져갔습니다. 핸드폰만 가져가서 정말 몇 장만 찍었어요. 사진을 안 찍는다. 오해받기가 싫었어요, 저는. 그래서 중간중간에 보니까 거기 이제 언론인도 몇 분 계셨는데 사진을 굉장히 많이 찍었는데, 일정이 마치고 호텔에 돌아오면은 그 안내하는 사람, 그게 뭐 보위부원인지 통일전선부 직원인지 모르지만 그 사람들이 그 카메라를 다 수거해 가지고 사진을 일일이 확인하고 그것을 다 삭제하는 걸 봤습니다. 뭐 그렇다고 그거 가지고 뭐 간첩이냐 그러진 않지만 저는 북한 사람들한테 그런 수모를 당하기가 싫어서 카메라를 안 가져가고 사진을 적게 찍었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, 요거는 제가 가기 전에 북한을 여러 번 방문했던 제 지인하고 얘기하면서 좀 참고로 했던 사항인데, 잘 때는 반드시 문 단속을 잘하고 잔다 해서 문을 당연히 안에서 잠가야겠지만은 그것뿐만 아니라 그 문 손잡이에다가 의자를 받쳐놨습니다. 요거 왜 그랬느냐, 이건 방송으로 말씀드리기가 좀 껄끄러운 문제가 있어서 그건 생략하고 철저하게 문단속을 했고, 그리고 그러니까 가능성이죠. 뭐 개연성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은 북한 당국이 마음만 먹으면은 내 호텔방도 얼마든지 도청할 수 있고 도촬할 수 있다라는 전제로 전 생활을 했습니다. 그래서 혹시 잠꼬대를 해서 무슨 실수할까봐 그것도 조심해서 첫날은 입에다가 수건을 물고 잤습니다. 예, 말씀이 좀 이제 길어졌는데, 요 비행기 티켓이 보이죠? 예, 그때 우리가 사용했던 비행기 티켓입니다. 뭐 대한항공 비행기 티켓이에요. 그래서 뭐 여기 뭐 날짜가 나오고 여기 행선지가 나오죠. 평양하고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이제 국적선을 타고 제가 간 겁니다. 먼저 순안비행장에 도착을 했어요. 그 순안비행장 뭐 사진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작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지금 제주공항이나 김해공항보다 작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대부분 보면 갔다 오면 아유 인천공항에 비하면은 뭐 순안비행장 너무 작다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, 어떻게 보면 그것도 웃기는 얘기입니다. 당연히 작죠. 아니 그 대외 교류가 많지 않고 관광객도 적고 대부분의 관광객은 비행기 타고 들어오지 않고 중국 관광객이 단동을 통해서 또는 나진 열차로 들어오는데 뭐 공항에 그렇게 큰 게 필요하겠어요. 나중에 경제가 발전이 되면 커지겠죠. 그냥 그 규모입니다. 규모인데 시설은 당연히 작으면서도 낙후가 돼 있는 게 브릿지 시설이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비행기 같은 경우는 건물 가까운 데다가 공항 같은 경우에는 대잖아요. 그건 브릿지가 이제 그 건물하고 비행기를 여객기를 연결해줘서 그냥 통로로 따라 나오면 되는데 거기는 브릿지 시설이 아직 없습니다. 그러면 계단으로 이제 내려와야 되죠. 근데 그렇게 이착륙하는 비행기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또 뭐 멀리 건물에서 멀리 떨어지지도 않았어요. 그 버스가 와서 싣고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짐은 이제 화물칸에 있으니까 계단에서 내려서 조금 걸어가지고 그 공항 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. 공항 안에 들어가면은 뭐 비행기가 많지가 않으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짐이 금방 나옵니다. 그러면 그 짐을 찾아가지고 입국 수속하고 통관 수속을 하는데, 거기는 그 공항 직원들의 태도를 보면은 뭐 남쪽에서 왔다고 일부러 인상 쓰지도 않고 또 일부러 친절한 척 하지도 않고 그냥 우리나라 공항 직원들의 표정, 그런 표정으로 이렇게 일 처리를 해주고 비교적 신속하게 해줬는데, 아무래도 그분들 입장에서는 남한 사람들이 이 호기심이 있겠죠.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짐 검사를 하면서도 슬쩍슬쩍 얼굴을 쳐다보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, 그냥 우리나라 공항 통관하는 거나 큰 차이가 없었다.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투숙한 곳이 양각도 호텔입니다. 대동강에 있는 호텔, 대동강에 안에 양각도라고 있어요. 우리 뭐 여의도가 있듯이 양각도라고 이렇게 있는데요. 왼쪽 사진에 보시죠. 거기에 1995년에 개관한 그때까지는 비교적 새로운 호텔이었어요. 예, 잘 지었습니다. 실내 장식은, 그러니까 인테리어는 우리랑은 안 맞죠. 예, 우리는 뭐 그 1급 호텔에 가면은 5성급 호텔에 가면 정말 화려하죠. 뭐 그렇진 않았어요. 근데 뭐 그것도 트집 잡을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. 호텔 자체는 굉장히 훌륭했고요. 거기 종업원들, 그러니까 봉사원이라고 하겠습니다. 봉사원들이 있고, 우리가 이동하는데 항상 따라 일정을 같이 하는 그 참사 선생님들이 있었어요. 그럼 뭐 참사, 어떤 분은 뭐 김참사, 이참사 그렇게 부르기도 하고, 어떤 사람은 그냥, 저는 그냥 저 옆에 늘 있던 그 참사를 저는 그냥 김 선생이라고 불렀습니다. 나이가 어려서 김 선생, 김 선생 불렀어요. 그리고 그 사람들은 이제 저희를, 그 참사들은 저희를 아니까 상관없는데, 호텔 종업원들은 저희 개별 신상에 대해서 모르잖아요. 그럼 뭐라고 그러냐면 남쪽에서 오신 선생님이라고 저희를 불렀습니다. 남조선이라고는 안 불렀어요. 그 사람들은 이제 우리를 남조선이라 그러지 않습니까? 남조선이라고는 안 불렀어요. 아마 남조선이라고 부르면 우리가 좀 기분 나빠할 것 같아서 그런지 남쪽에서 오신 선생님이라고 불렀습니다. 양각도 호텔, 그 외국인이 투숙하는 호텔은 평양의 대표적인 게 두 개가 있어요. 지금 뭐 하나 더 최근에 생겼다고 그러는데, 시내에 있는 고려 호텔입니다. 그 다음에 양각도 호텔이에요. 양각도 호텔이 시설이 더 좋습니다. 이게 시내 중심부에서 4km가 떨어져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이 섬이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다리를 통해서 나가야 되는데 바로 이 다리입니다. 이 다리. 근데 <laughs> 밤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. 왜? 깜깜해요. 가로등도 없고. 그리고 한참을 4km까지 걸어서 무슨 그 시내 중심부 갈 일이 뭐가 있어요. 그래서 일정을 마치고 5시 조금 지나서 호텔에 들어오면 하루 그 다음날 아침까지 거기에 계속 머물러야 됩니다. 47층짜리인데 식사는 뭐 이렇게 돼 있어요. 예, 여기 오른쪽 사진에 나 있지. 그러니까 뭐 비슷하죠. 우리나라 호텔하고 세팅이나 이런 걸 이제 비슷하죠. 거긴데 이 호텔이 갑자기 최근 몇 년 전에 우리나라에서 회자가 된 게 오토 웜비어가 여기 투숙했었던 거예요. 그리고 밤에 나와서 뭐 하다가 결국은 일종의 이제 정치범으로 몰려가지고 구금 생활을 하다가 석방되고 결국은 미국에 돌아서 얼마 안 돼서 죽었죠. 이게 양각도 호텔입니다. 근데 그걸 그 오토 웜비어 사건을 통해서 알려진 게 양각도 호텔에는 5층이 없다라는 말이 퍼졌어요. 뭔가 하면은 엘리베이터도 5층 눌러야 서질 않고, 그럼 5층에 뭐가 있냐? 거기에 비밀기관이 있습니다. 특수기관이 있습니다. 그 특수기관이 뭐 하는 데냐? 그거는 뭐 꼭 굳이 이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릴 필요는 없고, 하여튼 특수기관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좀 조심해야 돼요. 투숙객 대부분은 한국 사람입니다. 그 당시에는 그 민간 방북단이 많았으니까. 근데 교류가 끝나고 난 후엔 제가 보기에는 양각도 호텔의 객실 반 이상은 아마 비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모르죠. 중국 관광객이 그 대치를 했을지 모르지만 저희가 갔을 적엔 대부분이 우리, 그리고 러시아 사람 몇 명, 그리고 중국 사람 몇 명, 그렇게만 있었습니다. 요 꼭대기가 고려호텔도 마찬가지인데 요걸 뭐 47층이라고 하면 이게 회전식 전망식당입니다. 제가 이제 이 호텔을 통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전망식 식당인데 전망식당이고 회전식이에요. 회전식인데 그랬더니 우리 그 안내원 김 선생이 뭐 통전부 소속인지 민화협 소속인지 모르겠어요. 한 30대 후반에 되는 젊은 사람이었는데 그분이 저보고 김 선생님, 그 여기가 꼭대기가 회전식입니다. 거기 올라가 보면 멋있습니다. 거기 꼭 가십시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녁을 먹고 좀 쉬다가 한 9시쯤에 올라갔어요. 그러니까 해가 다 꺼진 거죠. 그래서 저기 올라가면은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평양 시내를 다 야경을 볼 수 있겠구나 하고 올라갔는데 뭐 별로 손님도 별로 없었습니다. 올라갔는데 회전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고장났나? 해가지고 거기 이제 여자 봉사원이라 그러죠. 봉사원이 있어서 물어봤습니다. 아니 여기가 회전한다 그래서 올라왔는데 왜 회전을 안 합니까? 그랬더니 여자 봉사원이 선생님 여기 지금 회전하고 있습니다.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거짓말을 하나 했는데 밑바닥을 보니까 회전이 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내가 왜 회전한다고 못 느꼈지? 왜 그랬을까요? 밖이 깜깜했습니다. 그게 제가 북한에 가서 받은 가장 첫 번째 받은 충격적인 인상이었어요. 북한은 2,500만 명이 사는 북한의 수도입니다. 북한의 수도가 저녁에는 전기를 안 주는 거예요. 안 키는 건 아니겠죠. 깜깜해요. 나중에 알았습니다. 뭐 다른 데 몇 군데 있을지 모르지만 주체 사상탑은 24시간 불이 들어온다고 합니다. 아마 그때도 들어왔을 거예요. 예, 그 후에 탈북하신 분들한테 얘기 들어보니까. 그런데 그 넓은 평양의 주체사상탑 부근만 불이 들어온다고 해서 그게 보이겠어요? 언뜻 언뜻 점 같은 그 노란 점 같은 게 보이긴 하지만 그거 사방이 다 깜깜하니까 이게 도는지 안 도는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거는 심각하고 그 이후 10년이 지났는데도 전기 사정은 더 나빠지면 나빠졌지 더 좋아지진 않았다라는 거예요. 저는 그걸 보고 아, 북한의 경제가 진짜 심각하구나. 수도, 자기네가 그렇게 자랑하는 평양도 저녁 때 전기를 못 준다 그러면은 심각하구나. 그러면 양각도 호텔은 어떠냐? 거긴 24시간 들어옵니다. 어떻게? 자체 발전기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. 그게 큰 인상이었고, 또 하나는 1층에 기념품 가게가 있습니다. 그 기념품 가게가 있는데 그 우리 일행이 버스 4대로 움직였으니까 거의 한 120명 가까운 인원이었겠죠. 그런데 그 기념품 가게를 이렇게 가보는 사람은 거의 없었어요. 근데 제가 아침에 나와서 버스 출발이 좀 늦어져 가지고 한 30분 정도 시간이 있길래 제가 이제 그 로비 끝쪽에 있는데 거길 가봤어요. 뭐가 파나. 일단은 뭐 손님이 없고 여자 젊은 봉사원 한 3명이 있는데 가서 물건을 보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살 게 없었어요.
뭐 당연하죠. 예, 당연하죠. 살 게 없고 무슨 공예품 같은 게 있고 뭐 그런데 별로 살 게 없고 어떤 디스플레이나 이런 게 이제 우리랑은 굉장히 차이가 나죠. 그래서 이렇게 보는데 그 당시에 뭐가 있었나 하면은 그 2000년대 초죠. 그 화이자의 비아그라가 히트를 치면서 북한에서도 그걸 흉내내 가지고 무슨 그라라는 이 짝퉁 이제 약을 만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걸 선전을 굉장히 많이 해서 제가 신문에서 그걸 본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물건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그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게 진짜 있구나 하면서 제가 이제 좀 들여다봤습니다. 관심을 가지고. 그랬더니 한 20대 초반, 25은 안 넘은 것 같아요. 20대 초반에 이제 그 한복으로 입은 여정원이 오는 거예요. 막 오는 거예요. 야, 이제 이 사람한테 이게 뭐 하면서 저를 이렇게, 저는 이제 서 있고 저 옆에서 남쪽에서 오신 선생님, 이거에 관심이 있으십니까? 그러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건 뭐 우리 장군님의 뭐 지시로 뭐 만들어 가지고 뭐 막 하면서 이거 정말 남자들한테 좋습니다. 일단 그 말 듣고도 약간 제가 놀랐어요. 중년 남성한테 20대 초반의 여성이 와서 <laughs> 정력 운운하는 거 얼마나 당황스러워요. 그러고 나서 그런가 보다 하고 일부러 저는 이제 무표정하게 있었습니다. 그랬더니 그 봉사원이 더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선생님, 이거 정말 끝내줍니다. 선생님, 이거 드시면은 하룻밤에도 3번 끄떡 없습니다. 전 쇼크 먹었어요. 우리나라는 이제 그런 부분에 관한 대화에서 굉장히 개방적이지 않습니까? 그래도 그런 얘기를 안 하죠. 뭐 남자끼리는 그런 얘기 할지 모르지만은 중년 남성하고 그 저 젊은 여성 사이에서 뭐 이게 뭐 하룻밤에 몇 번이고 그런 얘기는 안 하잖아요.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솔직히 좀 슬펐어요. 왜 그러냐면 그때 관광 호텔은, 외국인 관광 호텔은 인센티브 시스템을 도입한 걸 제가 알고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봉사원 입장에서는 거기 물건을 뭐 저던 누구든 들어오면 하나라도 더 팔아야죠. 그래야지 자기가 가져가는 게 있겠죠. 그래서 그걸 적극적으로 설명한다라는 게 뭐 끝내준다, 하룻밤에 뭐 어쩌다, 약간 뭐 솔직히 말해서 그건 슬펐어요. 제가 뭐 여봉사원을 깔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절실하구나 라는 걸 이제 느꼈습니다.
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이 전망대 얘기를 했는데, 이제 호텔 운영 자체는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시장 경제 원칙을 도입을 한 거죠. 도입을 했는데 전망대에 가가지고 이제 맥주를 마신다 그러면 대동강 맥주죠. 대동강 맥주 마시고 그다음에 궁금해가지고 위스키가 있냐고 물어봤습니다. 그랬더니 위스키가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서 병을 가져다가 보여주는 거예요. 한 세 종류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. 보여줬는데 도대체 제가 뭐 술에 대해서는 조금 알지만 생전 들어보지 못한 브랜드예요. 제품이에요. 뭐 많지 않습니까? 한국에 소개된 게 윈저 임페리얼 말고 외국산 스카치 위스키 뭐 또는 몰트 위스키 뭐 많지 않습니까? 또는 뭐 미국 위스키 많은데 생전 들어보지 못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좀 어두웠어요. 저 레이블을 보면서 어디 건가 하는데 어디 건지도 알 수가 없는 거예요. 저는 그거 북한서 만들지 않았나라는 조금 의구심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거를 그래도 무안해하는 것 같아가지고 안 먹는다 그러면 하나 이제 하나를 달라 그래가지고 마셨는데 맛도 없었어요. 그래서 저는 제가 뭐 오지랖을 떤 건 아니고 제가 그 종업원이 다른 종업원이 그 봉사원이 있었는데 그래도 좀 거기서 높은 급 같아가지고 제가 말씀을 얘기를 했습니다. 자, 여기 투숙객의 대부분은 한국 사람이다. 그러면 술도 한국 사람 와서 대동강 맥주 마시는 건 너무 당연하다. 하지만 위스키는 당연히 한국 사람들이 좋은 걸 갖다 놔야 되지 않겠느냐. 그랬더니 아, 선생님, 한국 그 남쪽 선생님들은 어떤 위스키를 좋아하십니까? 그래서 제가 써줬어요. 거기다 종이에다가 조니 워커하고 발렌타인을 갖다 둬라. 비싸게 받아도 그걸 놔라. 이런 위스키는 한국 사람, 그러니까 그 한국 사람들은 안 먹는다. 그리고 제가 심지어 그런 얘기까지 했습니다. 내가 내년에 다시 한번 올 텐데 그때 그거를 갖다 놨는지 안 갖다 놨는지 확인하겠다. 그러니까 이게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건가 하면은 북한이 후진 위스키를 판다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. 그러니까 이게 시장 경제를 도입해도 어떤 시장을 잘 분석하고 수요가 뭐냐 그런 게 훈련이 덜 됐다라는 거예요. 예. 이 세팅, 오른쪽 사진의 세팅은 뭐 사진을 보고 흉내낼 수 있죠. 그 handkerchief라 그럴까요? 요거 접어놓은 거 보세요. 예. 비슷하잖아요. 요 스푼하고 나이프 이렇게 배치한 거 보세요. 비슷하잖아요. 그런데 위스키 종류까지 가면은 그런 디테일한 것까지는 부족하더라 이거죠. 예. 그래서 아직 많은 걸 배워야겠구나 라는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잘 때는 당연히 문을 안쪽에서 잠그고 도어노브 밑에다가 의자를 이렇게 받쳐놔서 그 열쇠를 따도 밀고 들어오지 않게 했습니다. 왜 그랬냐고요? 뭐 이건 방송으로 말씀드리기는 좀 곤란했고, 나중에 끝나고 나서도 오버한 거 아니냐가 아니라 그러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기회가 되면은 또 다른 얘기도 말씀드리겠습니다.